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또 월요일 아침이죠. 여러분들 이번 주 내내 좋은 일만 역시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특히나 이제 이번 주에는 국가적으로 큰 행사가 있지요. 항상 요맘때쯤 우리 이제 물론 이제 각 가정마다 상황은 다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이제 대학 입시를 학력고사를 이제 봤었던 세대입니다만은, 이제 요즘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될 관문인 대학 입학 수학 능력 시험이 이번 주 목요일 11월 18일 날 치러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역시 또 그런 시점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질문을 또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 정확히 따지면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그 결과에 대해서 타로 카드를 보면 어떻게 봤다라고 하는 이제 시험이 이제 상대평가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결과는 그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심리적으로 좀 이제 불안하신 그런 학부형도 있고 또 당사자 학생들도 있을 거고 그런데요. 역시 이제 이번 질문은요, 전라도 광주 광역시에서 이제 재수생 딸을 두신 학부형 어머니께서 이제 의뢰를 해 오신 질문입니다. 이제 사전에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렸죠. 이제 사실 정확히 따지려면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보는 게 좋습니다만, 어쨌든 그 어머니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궁금한 거죠. 더군다나 이제 재수를 한 그런 재수생의 어머니이다 보니까 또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또 마침 또 이분이 타로나 사주에 또 관심이 많고 또 공부도 좀 하셨던 분이라 어떻게 이제 연결돼서 이제 저하고 또 연결이 돼서 상담을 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런 질문을 또 받고 난 다음에 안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물론 이제 피드백을 받는다는 조건 하에, 전제 하에 일단 올리게 되었고요. 이제 가급적이면 이제 시험 같은 경우도 이제 보고 난 다음에 결과를 뽑는 것이 상대적으로 좀 더 잘 맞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질문은요, 재수생 딸이 11월 18일 날 대학 수학 시험, 대학 대입 수능을 잘 볼까요? 라는 질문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리딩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인 카드를 놓고 보면 좀 더 클로즈업 한번 해볼게요.
일단 Strength 카드가 나왔죠. Strength 카드는 우리가 메이저 카드 8번 카드로서 지금 머리에 있는 메비우스 띠가 상당히 그 머리가 좀 좋고 현명한 어떤 그런 걸 의미하고요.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할 때는 그 Strength 카드는 그 동물을 조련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다소 시행착오를 겪거나 일정 부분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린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학생은 이제 이 학부형이 이 질문을 해주신 이 학생은 고3 수험생이 아니라 재수생이기 때문에 일단 Strength 카드하고는 인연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죠. 어떤 최종 목적인 대학 입학에 한 번에 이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가야 된다는, 즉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놓고 본다면 머리에 메비우스 띠가 있는 대표적인 카드가 Magician 카드와 Strength 카드인데요. Magician 카드가 만약에 메인에 나왔었다면 당해 연도에 바로 이제 대학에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Strength 카드는 상당히 일단 약간의 시련을 거쳐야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재수생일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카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Strength 카드가 나왔는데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 상당히 극복을 하는 것으로, 그래서 일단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일단 이 카드는 이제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 형태로 해서 일단 결과는 좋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재수생이기 때문에 재수생과 좀 연관이 있는 카드이고요. 그리고 무시무시한 사자를 잘 뭐랄까 조련, 그 다음에 조련, 그 다음에 뭐 대화 아니면 뭐 극복, 뭐 어떤 이런 컨셉으로 놓고 본다면 지금 어려웠던 그런 과정을 전부 잘 극복하는 그런 카드로 일단 예상을 할 수가 있어서 일단은 기대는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밑에 과정 카드가 독특하게 보통 제가 이제 3카드로 많이 가는데 4개를 깔다 보니까 약간 의외일 수도 있겠는데요. 대학 수학 시험 능력은 보통 4교시로 진행이 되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Queen Pentacle, 두 번째 선 카드, 세 번째 Pentacle 6번 카드가 되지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Queen Cups 전부 요거는 이제 1교시, 2교시, 3교시, 4교시 요렇게 구체적으로 이제 과정 카드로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1교시는 이제 우리가 수능을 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1교시는 이제 국어 시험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따님은 이제 이과고요. 자연계 진학을 목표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후에 이제 집안의 목표는 이제 추후에는 이제 의대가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이과 형태 자연계를 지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요. 자, 그러면서 이제 1교시 이 퀸 펜타클을 놓고 보면 좀 더 가까이 간다면 지금 국어 시험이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럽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한 상태로 1교시 시험을 잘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문과 영역이 아니라 이과 영역 학생들이 의외로 국어에 좀 취약한 그런 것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작년에 그 따님이 역시 국어 시험에 소위 말해서 좀 국어 시험을 좀 망치는 바람에 수능을 이제 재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자연계 이과 계통의 학생들이 이제 수학과 이제 뭐 물리, 과학 이렇게 이제 과탐 영역이라고 하지요. 그쪽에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좀 많다면 이제 국어를 중심으로 언어 영역, 사회탐구 영역 등이 이제 문과 학생들, 이제 인문계 계열의 이제 학생들이 좀 더 강세를 보이거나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1교시에 지금 걱정됐었던 국어 영역은 차분히 잘 칠 것 같고, 펜타클 영역에서 또 여왕이 저렇게 금은 보화를 품에 안은 것으로 봤을 때 성적이 상당히 만족스러울 것이다라고 예상을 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2교시 상당히 자신 있는 영역인 수학 영역인데 역시 햇살이 가득한 이 선카드는 아이가 중심일 것이냐 아니면 태양이 중심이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이제 질문에 따라서 무엇을 메인으로 잡을 것인가 예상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 교시에 저 뒤에 있는 밝은 이 태양을 저는 중심으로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님 같은 경우, 이분의 따님 같은 경우 수학은 뭐 거의 100점 만점을 이제 맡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제일 자신 없는 과목이 이제 수학인데요. 이 따님은 아주 수학에 강세를 보이고 있고, 역시 선카드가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뭐 모의고사 때도 그렇습니다만은 현재 이제 예상은 상당히 밝은 상태가 예상이 된다. 즉 활기차면서 점수는 상당히 좋을 것이다라고 이제 예측을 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점심을 먹고 난 다음에 3교시 영역 영어 시험이죠. 자, 펜타클 6번 카드는 이제 우리가 닉네임으로 자선과 배려의 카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이 주인공을 이렇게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위에서 나눠줄 정도의 뭔가 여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얘기한다면 이 카드에서는 시험 점수가 여유가 있다, 여유스럽다, 만족스럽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말씀으로는 역시 영어도 상당히 평상시 점수가 잘 나오고 시간도 뭐 여유롭게 항상 푸는 그런 학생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역시 영어 영역, 3교시 영역도 별 문제 없이 잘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4교시 영역이 한국사와 이제 탐구 영역인데요. 지금 여기서 보면 Queen Cups가 나왔죠. 그래서 Queen Cups는 여왕 카드, 신분으로 놓고 보면 상당히 높은 신분이면서 어떻게 보면 컵 카드가 전부 컵이 뚜껑이 열려져 있는데 뚜껑이 닫혀 있는 유일한 카드. 그래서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그런 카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상당히 4교시 때 침착하게 마무리를 잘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11월 18일 날 최종적으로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이제 가채점 결과도 나올 것이고 최종적으로 한 달 뒤쯤 아마 성적을 이제 받아볼 건데요. 이제 이분께서 어머니께서 저한테 수능 시험을 결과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실지 여부는 저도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카드만 놓고 봤을 때는 비록 남들보다 좀 늦게 출발하는 1년 재수를 하고 있는 딸한테 상당히 이번 2022학년도 즉 2021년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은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될 거라는 그런 희망찬 리딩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이 카드대로 잘 나오기를 역시 저도 간절히 바랍니다라고 그렇게 전해드렸고요. 네, 이제 여러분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면서 또 18일 날 이번 주 목요일은 또 대학 수학 능력 시험도 있고 좀 더 이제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이런 행사 시험이 있고 그러면 이런 관련된 질문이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함께 공유를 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번의 공지사항 말씀드리면 매월 넷째 주 토요일은 오로지 타로 리딩만을 위한 그런 수업이 있다라고 하는 거 눈이 공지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또 관심도 많이 갖고 계시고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이번 달은 11월 27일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장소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있는 제 사무실에서 이제 진행이 되니까 타로 리딩에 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많은 관심을 갖기를 바라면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고요. 이제 다시 또 추위가 시작됐는데 여러분들 건강 잃지 마시고 좋은 한 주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리딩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